네. 프레임 뭐 200프레임 정도는 충분히 방어가 되고 평균 프레임은 뭐 한 230, 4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딱 보시면 지금 3070 그래픽카드의 그래픽 로드율이 97%, 98% 유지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Woojudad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자동으로 전력 제한 해제하고 그런 거를 딱 그 CPU에 맞게끔 세팅을 해주는 거거든요. 하는 방법 그런 거 뭐 별거 없는데 그래도 이것저것 뭐 손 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세팅하는 방법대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저는 윈도우를 깔게 되면 개인 설정 들어가서 테마 들어가 가지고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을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해줘야 될 게, 아직까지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익스플로러 아이콘은 하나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파일 위치 열기 하셔가지고 요거를 바탕화면으로 보내기 해서 인터넷은 한번 예의상 실행을 시켜 주시고, 요거 권장되는 호환성 설정 해 주신 다음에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옵션을 되게 간단하게 바꾸어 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상단에 뭐 불필요한 걸 다 없애버리고요. 여기다가 기본적으로 MSN은 처음에 있는 거라서 하나 놔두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다음하고 구글 같은 거 뭐 능력자이신 분들은 뭐 이런 거 다 뭐 이렇게 하냐 하시겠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컴퓨터를 조립을 해 가지고 납품을 하는 컴퓨터잖아요. 그러니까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세팅을 해서 보내드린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뭐 이걸 잘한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는 초기 세팅을 하면 요런 것까지 세팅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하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뭐 다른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초기 페이지도 인터넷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다음이 최적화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으로 세팅을 해드리고요. 네이버는 지금 다른 브라우저 깔라고 막 하기 때문에 시작 페이지는 다음으로 설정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보시면은 연결에 랜 설정돼 있는데 프록시 이거는 해제를 시켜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고급 항목 중에서 자동 크래시 복구 사용이라는 요 항목인데 요거는 빼주는 게 좋더라고요. 이게 이제 강제로 종료됐을 때 이전 페이지를 불러오는 기능인데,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우리나라 인터넷 환경에서는 자동 크래시 복구라는 게 좀 맞지가 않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일일이 다 세팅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마스터를 만든다는 거는 그냥 윈도우만 깔아 가지고 그냥 마스터를 만드는 게 아니고, 요런 최적화된 옵션이라든지 이런 세세한 부분들까지 다 세팅을 해 가지고 하기 때문에 마스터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임시 파일 요거 같은 경우에도 설정해 보시면 옵션들이 있잖아요. 근데 웹페이지를 열 때마다라는 이 옵션을 요구하는 특정 사이트들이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많아요. 그래서 요 옵션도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이제 고객분들이 컴퓨터를 받아 가지고 쓰실 때 따로 손 안 가고 바로 쓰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립니다. 예전에는 유튜브 아이콘도 여기 했었는데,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엣지에서만 되기 때문에 유튜브 아이콘은 안 만들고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딱 여기까지 하고 세팅을 끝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엣지를 실행을 하겠죠. 엣지를 실행을 해가지고 즐겨찾기 관리에 들어가서 즐겨찾기를 한번 가져오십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거를 한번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시작 페이지하고 그런 거 설정을 해야 되죠. 여기도 보면은 즐겨찾기 모음을 보여주는 옵션이 있거든요. 엣지에도 보면 여기서 즐겨찾기에 가시면 옵션 설정에서 시작 페이지를 일단 특정 페이지 해서 이것도 열린 페이지로 해주고, 그 다음에 즐겨찾기 모음 표시를 항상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엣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쓰는 유튜브라든지 그런 것도 하나 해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유튜브까지 하나 아이콘을 만들어 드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유튜브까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익스플로러하고 엣지는 세팅이 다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시작 누르시면 여기 보면 오피스 있거든요. 이 오피스는 필요가 없어요. 그 온라인 오피스이기 때문에 그냥 삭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건 다 삭제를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 삭제를 합니다. 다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 검색 창도 이렇게 칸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이거를 검색창도 저거를 줄일 수가 있어요. 검색 아이콘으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코타나 같은 경우에 한글 버전에서는 아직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지워버리고, 작업 보기 아이콘 같은 경우에도 작업 보기 단추도 지워버립니다. 아, 멀어서 안 보이시겠구나. 지금 뭐 하고 있었냐 혼자서. 아이고, 화면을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혼자서 얘기만 하고 있었네. 화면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그 스토어하고 메일 같은 경우에도 안 쓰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제거를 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심플하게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은 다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급 세팅을 해야죠. 일단 부하가 최대한 작게 걸리게끔 세팅을 해주는데, 하드웨어 고급에 가시면은 이 시작 및 복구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 설정에서 운영체제 목록 표시할 시간 요거는 없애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성능 부분에 가가지고 설정 가셔가지고 그러니까 이 외관상에 아무런 변화를 안 주면서 부하가 걸리는 모든 부분을 다 삭제를 합니다. 클릭 후 메뉴 항목 천천히 지움, 요거 지워도 크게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천천히 스크롤 되는 목록 상자 지워주시고, 창의 제어 및 요소의 애니메이션은 요거는 이제 종료나 시작될 때 이렇게 빙빙 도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기 때문에 살려두시는 게 좋고, 최소화 애니메이션은 지우시면 되고요. 창 아래 그림자 같은 경우 여러 창일 때 구분돼야 되기 때문에 놔두시고, 작업 표시줄 애니메이션 필요 없고요. 아이콘 대신 미리 보기는 있으면 좋기 때문에 요거 놔두시고, 바탕화면 아이콘 레이블 그림자 사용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분이 되기 때문에 미끄러지듯 열리는 콤보 필요 없고요. 메뉴의 시각 효과 필요 없고, 마우스를 끄는 동안 창 내용 표시는 별 필요가 없어요. 이게 이렇게 창 옮길 때 내용이 표시가 되느냐 아니면 이렇게 없애면 테두리만 가느냐 그 차이기 때문에 요거는 별 필요가 없거든요. 도구 설명의 시각 효과도 별 필요가 없어요. 피크도 별 필요가 없고, 요 정도만 딱 해주시면 이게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요 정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하실 게 뭐냐면 전원 옵션을 좀 봐야 돼요.
전원 및 절전 설정에 가셔가지고 요거 여기서 바꿔주셔도 되는데 이럴 필요 없이 추가 전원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닫고요. 고성능으로 바꿔줍니다. 고성능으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해당 없음 해주시고 고급 가셔가지고 하드디스크 끄기를 없애주시고요. 그 다음에 USB 절전 사용 안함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전원 관련된 거는 다 됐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전원 단추 작동 설정은 일종의 버그이기 때문에 여기에 빠른 시작 켜기라는 거를 없애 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기본적인 세팅은 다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1700F의 clock 상태를 보면, 자, 지금 3070하고 1700하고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도 자동으로 다 잡혔어요. 근데 엔비디아 드라이버는 최신 버전으로 한번 다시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4.7로 이렇게 동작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 8코어에 16thread가 지금 동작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고성능 모드로만 해줘도 이렇게 유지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프라임을 돌리거나 해서 100% 부하가 걸리거나 하면 조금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BFB 기능을 해놓으면은 이게 clock 저하를 4.1 이하까지 방어해 준다는, 예.
우주아빠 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프라임을 실행을 해가지고 작은 FFT로 하고요. AVX2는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하를 걸어 볼게요. 자, 지금 100% 부하가 프라임 부하 이상의 부하는 컴퓨터에 걸 수가 없습니다. 네, 윈도우 고성능 설정했습니다. <laughs> 그런 제목이요. 네, 괜찮네요. 아하, 온도가 못 버티나요? 89도까지 찍어버리는데, throttling이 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BFB 기능을 이제 활성화를 했기 때문에 4.0을 보장을 해주는 거, all core 4.0. 아까 솜사탕님이 얘기하신 그 전력 제한 해제는 이 CR1000 GT 쿨러로는 아마 힘들 거예요. 수랭 쿨러를 다루셔야지 될 것 같고, 그냥 BFB 기능만 활성화해 갖고 쓰시면, 그러니까 all core를 4.0을 방어를 해주기 때문에 1700F CPU 8코어 16thread를 4.0을 방어를 해주면 어떤 작업을 하더라도 throttling이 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걸 throttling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4.0을 방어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throttling이라는 건 완전히 막 3.0 이하, 2.0까지 떨어지는 거를 throttling이라고 그러잖아요. 온도를 지금 70도를 유지를 해주면서 4.0대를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그래픽카드의 병목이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을 거예요.
먼저 R15 버전 돌리면서 CPU의 상태를 지켜보도록 합시다. 시네벤치 돌아가면서는 46배수로 all core가 동작을 하면서 온도는 70도, CPU 온도 70도 정도 올라갔어요. 예. 시네벤치 R15 정도는 거뜬히 버티겠죠. 46배수까지 동작합니다. 예. 1950점이 나왔는데요. 1950점이면은 5600X보다 한 60점 높게 나와요. 5600X보다 높게 나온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9900K보다도 약간 높게 나와요. 1700이. 이게 IPC 성능이 높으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3700X보다는 조금 낮게 나오네요. 1950점 나오네요. 자, 이제 2.0을 돌릴 때도 clock이 유지가 되는지 봅시다. 시네벤치 R20을 돌렸습니다. 네, 46배수 그대로 되고 있고요. 지금 46배수가 동작하는 거는 그 윈도우 전원 모드에서 고성능 모드로 해놨기 때문에 되는 거고요. BFB 기능은 아직까지는 활성화가 안 됐어요. 지금 온도가 안 올라갔기 때문에 프라임을 돌렸을 때는 90도까지 올라가니까 이제 그 BFB가 활성화되면서 40배수로 되면서 온도를 떨어뜨린 거고요. 지금은 아직까지는 BFB가 작동이 되는 게 아니고 고성능 모드가 작동이 되고 있는 겁니다. 75도까지 올라가네요. 이게 아마 90도 정도 되면 throttling이 오려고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보드에서 BFB 모드로 이제 변환이 되면서 125W에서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125W로 맞춰놓은 이유가 그 이상 올라가면은 이제 발열이 심해지니까 그렇게 막아 놓은 거거든요. 예. R20 같은 경우에는 4786점이 나왔네요. 4786점이면 이게 어떻게 되나? 제가 다른 자료를 좀 봐야 되는데, 일단 뭐 9900K하고 비슷하거나 조금 높거나 조금 낮거나 그럴 것 같아요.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도 안 하고 누드 테스트 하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렸지?
예, 파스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래픽 스코어 34,690점, 총점은 26,970점, physics score 24,036점, combine score 10,849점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켜볼까요? 와우, 상당히 높은 점수가 나오네요. 논케인데도 DFB 기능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죠. CPU 점수가 19,473점이나 나왔잖아요. 간단하게 배그 실행해 가지고 프레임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목이 오는지 안 오는지 GPU load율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옵션을 한번 확인을 할게요. 환경 설정은 렌더링 크기를 100으로 했고요. 모든 옵션은 울트라입니다. 다 울트라. 예, 이렇게 해서 모든 옵션 울트라고 렌더링 100입니다. 일단 뭐 230프레임 정도는 완벽하게 방어가 되는 것 같네요. 지금 GPU load를 98%, 7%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네. 프레임 뭐 200프레임 정도는 충분히 방어가 되고, 평균 프레임은 뭐 한 230, 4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딱 보시면 지금 3070 그래픽카드의 그래픽 로드율이 97%, 98% 유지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굉장히 3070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우수하게 뽑아주는 걸로 볼 수가 있죠. R480 화이트 케이스입니다.
White build 1700F 스틸 레전드 메모리 32기가 GIGABYTE 이글 3070 RTX 3070 이글 쓰리알시스의 AK800S 파워 이렇게 해서 약 200만원 가량의 게임용 PC를 semi white build를 해봤는데요. CR1000GT 화이트 컬러의 색깔이 화이트 케이스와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꼭 좀 해주시고요. 제발 좀 구독 좀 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